안녕하세요, 젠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요번에는 이렇게 약간 어색하게 <laughs> 앉아있는 모습으로 등장을 했는데요. 어, 오늘은 제가 제 제자 makeover를 하려고 약간 젠짜 토크랑 약간 결이 비슷하지만 오늘은 퍼스널 컬러 makeover를 해보려고 이렇게 컨텐츠를 기획을 했는데요. 요번 제 게스트는 지금 재학 중인 친구인데요. 오십칠 기 졸업을 막 앞두고 있는 학생 중에 한 명을, 어, 불러봤습니다. 자, 그럼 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칠 기 재학 중이고 이제 졸업 막 앞둔 송연주라고 합니다.
와!
<laughs> 열심히 지원쌤처럼 되기 위해 노력 중이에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우리 연주 양이 정말 열심히 메이크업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취업을 또 인터뷰를 앞두고 있잖아요. 저희 아카데미에서 졸업을 하면 이제 저희 샵과 이제 취업 연계가 되는데 지금 인터뷰를 막 앞두고 있어서 지금 하루하루 아주, 아주 피가 마르는, 그쵸?
네. 네.
아, 근데 잘 될 거야.
맞아요. <laughs> 아, 모르겠어요.
오늘의 취지는 약간 퍼스널 컬러 makeover예요. 참고로 지금 저희가 젠바뉴에 있습니다. 저희 사업처에 있는데 우리 연주가 저희 사업처에서 한번 진단을 한번 받아본 적이 있죠. 그래서 그때 어떻게 나오셨나요?
저는 가을 뮤트 그레이시가 나왔었어요.
음. 아, 그레이쉬 톤들이 많이 없거든요. 가을 뮤트 중에서도 완전 그레이한 색상들이 좀 잘 어울리는 편인데 그 오늘은 또 화이트를 좀 입고 오셨는데 조금 이따가 한번 체인지를 좀 해볼게요. 근데 아무래도 grayish한 색깔들이 어울리니까 흰색보다는 검은색이 좀 어울리고, 그치?
네.
약간 쨍하고 나, 내 머리 같은 이런 티셔츠보다는 약간 부드러운 색깔이 또 잘 어울리죠.
네.
그래서 오늘 makeover를 해볼 텐데 어, 만약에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레이쉬 톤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평상시에 데일리로 이제 메이크업을 하실 때 약간 색조를 고르기 힘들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색감이 쨍한 게 많이 나오잖아. 특히 여름에는.
네.
근데 또 아주 희소식이 요번에 스모키가 유행을 한다는 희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연주가 또 스모키가 잘 어울리잖아요.
맞아요.
어, 그럼 오늘 스모키를 한번 해볼까요?
<laughs> 좋아요. <laughs>
<laughs> 누가 강요한 것 같긴 한데. <laughs> 오늘 해볼 스모키는 좀 데일리한 스모키? 거기에 약간 속눈썹 포인트? 그러니까 요즘 조금 트렌디한 메이크업을 좀 해보려고 해요. 괜찮으신가요?
좋아요.
음, 좋아요. 그럼 makeover로 가볼까요?
<laughs>
<laughs> 뚝딱뚝딱.
아, 그래서 요렇게 또 이제 자리를 옮겨서 메이크업을 해볼 텐데, 자, 일단 기초를 먼저 들어갈게요, 고객님. 피부는 어떤 타입이시죠?
저는 건조한 편이에요.
음, 근데 피부가 진짜 좋아요. 피부가 너무 좋고, 근데 좀 건조한 편이라서 좀 쉽게 좀 뜰 수 있는 피부? 약간 요런 부분이 약간 건조해서. 그래서 일단 토너로 결을 좀 정리를 해주고요. 지금처럼 약간 좀 더워지는 시즌에는 물 토너를 좀 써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수분 라인의 앰플도 한번 써볼게요. 이거는 제 메이크업 리뷰의 영상에도 두앤돈트에도 나온 라페리. 라페리님 보고 계십니까? <laughs> 제가, 제가 진짜 라페리 제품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충분히 흡수시켜 주셔야 돼요. 파운데이션 들어가기 전에 무조건 스킨케어는 얇고 레이어링 되면서 충분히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준 다음에 시작을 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약간 습하고 좀 더운 날에는 아무래도 너무 많은 유분감이 있으면 좀 금방 무너지겠죠. 음, 메이크업 하면서 뭐가 제일 힘들어요?
저는 힘든 건 딱히 없고요. <laughs> 귀찮은 게 커가지고 아, 그래서 마스크를 많이 써, 써요.
오. <laughs> 어. 아. 본인 얼굴 할 때는 귀찮은데 남, 남의 얼굴 해줄 때는 세상 정성스럽게 해주지.
맞아요.
<laughs> 저도 그럽니다. 내 얼굴이 제일 귀찮아. 유명하죠? 연작 프라이머 한번 써볼게요. 요거는 약간 요런 모공 있는 데만 좀 해주면 모공 끼임도 좀 적고 좋더라고요. 근데 모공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최대한 얇게 발라주셔야 돼요. 아니면 모공 안에 파운데이션 다 몽글몽글 끼게 됩니다. 저는 립밤보다는 이렇게 립 마스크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립밤은 건조하신 분들은 금방 또 먹어서 나중에는 뭐 되어 있지가 않아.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수분 라텍스로 뒤 위에 겉도는 걸 좀 없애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선블락도 좀 발라볼게요. 선블락은 약간 가벼운 제형을 발라줘야 돼요. 절대 무거운 제형을 바르면 파운데이션이 이제 엉겨 붙으면서 예쁘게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수분 라텍스를 사용해서 최대한 얇게 자, 이렇게 해주고 이제 파운데이션 들어갈게요. 역시 저희 스타실러 정샘물, <laughs> 너무 정샘물 수업 같나? <laughs> 정샘물 스타실러를 사용을 해볼게요. 음, 촘촘하게 약간 피부에 밀착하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이때 뭔가 파운데이션 첫 번째 발랐는데 뭔가 다른 사람 피부 같아. 그러면 너무 많이 칠한 거죠. 왜 뜨끔했나요? <laughs> 뜨끔했나요?
지연쌤 손 그냥 훔치고 싶어요.
미안, 내 손은 잘라갈 수 없어. 너무 웨이팅 리스트가 많아. 아니 근데 나는 뭐 내가 막 어, 엄청난 막 금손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 왜냐면 나보다 잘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원장님들이. 근데 <laughs> 이 눈빛 뭐지? 근데 그런 건 있지. 어, 내가 학생 때 연주 때의 베이스의 느낌과 지금은 너무 다르지. 근데 그게 한꺼번에 이루어졌냐는 아니야.
맞아,
정말 시간이 지나면서 터득이 된 것 같아.
맞아.
근데 그때는 쌤도, 학생 때는 쌤도 연주처럼 아, 왜 안 되지? 그래서 막 여러 개 찾아보고 막 특강들도 막 우리 보잖아.
네.
그러면 다양한 원- 원장님들을 보는데 스타일이 다 다르시니까 더 멘붕인 거야. 근데 그게 결국에는 내가 계속 하다 보면 내게 돼 있어.
음.
그래서 어떤 거, 부분은 내 스승님 거, 어떤 부분은 뭐 내가 스스로 터득한 거. 자, 요, 연주는 피부가 좋아서 뭐 데일리로 밖에 나갈 때는 요 정도만 하고 나가도 되지만 그래도 이제 완성도를 위해서 여기, 여기, 여기 볼륨감 그리고 color correcting까지 한번 해볼게요. 볼륨감 같은 경우는 내가 썼던 파운데이션에 컨실러를 살짝 섞어줘야 돼요. 그래서 약간 더 꾸덕하게 만드는데 이때 약간 더지 막 엄청 제형이 묽은 거에서 갑자기 꾸덕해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살짝 해서 연주가 필요한 요런 부분만 좀 볼륨감을 좀 줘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제 컨실러 팔레트인데요. 어, 여기서 연주가 여기 눈 밑에 특히 요런 데가 약간 착색감이 좀 있어요. 그거는 모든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되게 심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은 컨실러가 아니라 color corrector로 좀 없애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근데 연주가 아무래도 이제 스튜디오에서 좀 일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이제 본인만의 또 그런 빨리빨리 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감 때문에 또 생긴 버릇들이 있잖아.
어, 맞아요.
아, 어떤 버릇들이 또 있어?
눈썹을 스튜디오에서는 그 삼, 사 사이즈라고 해서 요만하게 나오잖아요, 증명으로.
음. 아, 어.
그러다 보니까 되게 그냥 선명하게 이거를 되게 강조해요. 그 눈썹을 펜슬로 이렇게 그려가지고 선을 만들어줘라.
아,
요거를 되게 강조하시고요.
어, 음. 맞아요, 여러분. 그냥, 어, 저는 제가 진짜 학생들 많이 가르치면서 느낀 게, 어, 저 아이라이너가 안 그려져요. 어떻게 아이라이너 예쁘게 그려요? 하는데, 연습밖에 없어요. 그냥 많이 그려봐야 돼, 그치?
네, 다양한 눈을 많이.
진짜 많이 그려봐야 되는데, 저는 저, 제 스승님이 아이라이너를 진짜 잘 그리시는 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 원장님한테는 하나만 배운다면 내가 아이라이너를 파겠다. 그래서 아이라이너를 진짜 열심히 노력 많이 했던 것 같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진짜 어떤 눈이 와도 나는 아이라이너 정말 잘 그릴 수 있어.
자, 이제 스팟 커버 들어갈게요. 스팟 커버도 이렇게 컨실러를 사용할 건데요. 고체 컨실러를 좀 사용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저는. 리퀴드도 많이 사용하긴 하는데 고체 컨실러를 사용을 하면 나중에 파우더를 하고 나서도 유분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또 수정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체 컨실러로.
리퀴드는 왜 수정이 안 돼요?
리퀴드는 약간 픽스가 돼서 약간 넓게 분포가 돼 있거나 아니면 피부 결이 너무 얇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리퀴드를 쓰는데 자칫 잘못 쓰면 나중에 파우더라고 시간이 지나면 좀 뜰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아니면 거기만 남던지 픽싱이 되니까. 근데 이제 아무래도 크림 제형은 유분기가 좀 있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시간이 가서도 조금 더 부드럽게 좀 커버가 가능하죠. 자, 다음에는 이렇게 치크 한번 들어가 볼 텐데 베이스를 좀 다 끝냈어요. 와우, 차란! 그래서 베이스가 끝났을 때는 좀 아직 끈적끈적이잖아요. 그래서 치크로 바로 들어갑니다. 보통 파우더를 하고 치크를 많이 하시는데 그러면 치크가 빨리 날아가요. 그래서 바로 끈적일 때 저희는 하는 편인데 일단 치크는 grayish 톤이기 때문에 이렇게 warm grayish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색깔 자기 주장이 없는 색깔을 좀 선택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기 주장이 없어야 되고 좀 색감하고 같이 섞어서 충분히 브러쉬에 섞고 저는 펄 파우더도 좀 섞습니다. 펄 파우더. 아. 그래서 V존하고 코끝에서부터 시작해서 약간 스모키니까 광대 타고 올라가면서. 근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베이스 다 벗겨지고 너무 선적인 표현이 되니까 뒤로. 선생님의 배움까지 생각하는 우리 연주. 나는 어떻게 배우냐. 그러게, 나는 어떻게 배우냐. 근데 배움은 끝이 없는 것 같아. 어디에서든 다 배울 수 있어. 너희들 보면서도 배워. 아, 요렇게도 하는구나. 뭐, 아, 저런 색감을 좀 쓰는구나. 너희들 하면서도 배워.
우와.
음. 젊은 세대에 계속 그런 느낌을 계속 볼 수 있잖아. 젊은 세대가 갖고 있는 그런 감성. 자, 이제 쉐딩 들어갈게요. 쉐딩은 에뛰드 요거 제일 먼저 좀 팔랑팔랑한 브러쉬로 구렛나루에서부터 하는데 아무래도 세미 스모키니까 연주가 갖고 있는 윤곽을 좀 살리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안에서 바깥으로. 네. 어, 일단 press powder로 이제 얼굴 전체적으로 세팅해줄게요.
자, 이제 아이로 들어갈게요. 윤곽을 다 끝내서 아이는 요렇게 약간 좀 부드러운 색깔들? 요것도 이제 페리페라에서 가을 웜 톤 많이 나온 건데 약간 요런 색깔들도 예쁠 것 같고 약간 요렇게 자기 주장 없는 애들로 다시 한번 들어갈 텐데 아무래도 세미 스모키니까 조금 은은하게 어, 하면 좋을 것 같고 포인트로는 요렇게 약간 블랙 느낌의 브라운 계열로 조금 더 포인트를 한번 줘볼게요. 아, 너무 쌤이 꼭 꼬집어냈구나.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처음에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아, 진짜?
어떻게 아시지?
어, 너무 많이 보니까 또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어떤 터치로 했는지 다 알지?
네.
<laughs> 너 이거 이렇게 했지?
아니, 베이스 할 때 일 차에서 두꺼워졌고 이 차에서 어떻게 됐고 하면서 딱 제가 하면서 느꼈던 걸 다 말해주시니까.
음, 음, 이 사람 무섭다.
네.
<laughs> 뭐야, 이 사람? 이러면서. 음, 위에 볼게요. 근데 그거를 내가 알아야 꼬집어낼 수 있어야 또 선생님을 할 수 있잖아요.
그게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아휴, 대단하진 않고 많이 보고 하니까 또 그게 되는 것 같아. 연주는 그럼 여태까지 배운 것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어?
고르기 힘들어요.
고르기 힘들어?
네.
왜, 왜, 왜? 다 싫었어요. 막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재밌는 거 없어서요.
아니, 너무 다 하면서 크게 느꼈던 것들이 많아가지고
음. 근데 연주는 아카데미 오기 전부터 쌤을 알고 있었잖아.
쌤 진짜 쌤 처음 봤을 때 진짜 연예인 보는 것 같았다니까요. <laughs> 아니 막 사진에서는 안 움직이던 사람이 영상에서 막 움직이고 막.
아니, 어떻게 하다 찾았어, 나를?
저 그 할로윈 할 때 일러스트를 봤는데 그 호박이랑 막 뼈 그려져 있는 그거에 쌤 그거 타고 타고 막 들어가가지고 쌤 찾았어요.
어어어. 어어. 아, 진짜? 어머. 아, 저는 라이너 그리기 전에 뷰러를 좀 하는 편이긴 한데 상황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무쌍이고 약간 직모이신 분들은 먼저 해놓고 마스카라를 하는 게 훨씬, 아, 라이너를 그리는 게 훨씬 더 좋죠.
연주는 막 뷰러에 대한, 괜찮아요?
네.
뷰러에 대한 막 거부감은 없지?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배울 때 뷰러 무서워하니까.
저도 처음에 무서워가지고 찝는 듯 마는
음. 음, 맞아. 처음엔 무서워. 쌤도 그랬어.
하는 하는 척 하게 되고.
<laughs> 하는 척 이렇게.
<laughs> 맞아요, 진짜.
자, 이제 밑에 보실게요. <laughs> 자, 다음은 라이너. 라이너는 브러쉬가 진짜 얄쌍해야 돼. 나는 너희들 브러쉬가 이렇게 뚱뚱해 하면 왜 어떻게 그리는지 모르겠어. 어떻게 그리는 거야? 어? 그렇게 뚱뚱한 브러쉬로 어떻게 그리는 거야? 근데 요즘에는 안 그러는 것 같아. 이제 딱 졸업반이 되니까 이제 아는 거지. 이런 브러쉬로는 라이너를 그릴 수 없다. 떠볼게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푸는 거. 자, 라인 풀어줄 때 라, 딱 라인 위에만 일단 먼저 풀어. 내 얼굴 할 땐 세상 지루한데 남의 얼굴 해줄 땐 왜 이렇게 신날까?
진짜 너무 그래요.
맞아. 그리고 다른 얼굴들은 뭔가 어? 이 사람은 이렇게 해주면 예쁘겠다. 약간 그런 게 있잖아.
맞아요.
근데 내 얼굴은 맨날 보니까 지루해가지고 이제. 연주는 앞머리 조금 더 연장해주면 예쁘니까 밑에 볼게요. 근데 이거 연장을 한다고 해서 시커멓게 해놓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 볼게요. 이게 참 티 안 나게 예쁘게 하는 게 힘들어, 그치?
네.
이렇게 하고 저는 펄을 맨 마지막에 해요. 펄은 메이크업이 어떤 거다? 어떻게 해야 될 수 있는 일 순위다?
망. 잘? <laughs> 아.
지저분해지는, 어? 우동쌤 뭐죠? 잘못 가르쳤나요? 저는 펄이 메이크업을 지저분하게 하는 요소의 일 순위라고 생각해요. 근데 보통 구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빨리 예뻐지길 바라니까 막 펄을 막 선생님 다 했어요. 뭐야 펄? 펄은 아마추어인 티가 제일 많이 나는 부분이야. 펄을 예쁘게 바르는 거랑 펄을 그냥 서걱서걱하게 바르는 거랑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저는 속눈썹까지 다 들어가고 나서 밸런스 보면서 이제 들어가는데 오늘은 속눈썹을 요렇게 약간 좀 독특한 걸로 좀 해볼게요. 요즘에는 진짜 좋은 세대야. 속눈썹 재단 안 해도 되고 얼마나 좋니. 떠볼게요.
예전에는 진짜 다 재단해가지고. 근데 확실히 내가 재단한 게 예쁘다.
어, 맞아요.
내가 좀 해놓은 게 예뻐. 진짜 진지하게 엄청나게 막 쌤이 좀 고민 상담해주고 너무 안쓰러운 거야. 그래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대망의 눈썹. 우리 연주는 눈썹이 아주 중요하신 분인데요. 어, 여기 오기 전에는요.
여기 오기 전에는 뭔가 재밌다 해서 끝났는데 메이크업이 여기 오고 난 다음에 메이크업을 하고 나서 완성된 걸 보면은 뿌듯한 게 좀 더 커졌어요.
어. 오.
재밌는 거는 이제 조금 둘째가 된 것 같아요.
재밌는 건 당연한 거고.
네.
응. 맞아.
그리고 돈을 버니까.
맞아. 음, 돈을 벌어야 돼, 사람은. 이게 내가 일한 만큼 돈을 벌으면 또 하게 되잖아?
맞아요.
응.
행복해요.
어, 어, 표정에서 보여요. 돈 좋아하네. 돈이냐, 친구냐?
돈.
돈. 그럼 친구야, 돈이야?
친구, 친구가 먹여 살려주진 않잖아요.
근데 그 친구가 먹여 살려준다면?
어, 그것도 결국엔 돈이잖아요.
어,
친구가 나한테 공짜로 월급을 주는 게 아니니까, 내 돈이 아니니까 뭔가 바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아, 역시 현실적이야. 역시 T들은 어쩔 수 없어. 그러면 내가 일하면 일억 벌어. 그거를 벌러 가는 순간, 벌러 가면 친구의 목숨이 바로 날아가. 어떻게 할 것 같아?
친구한테 가도 친구가 죽어요?
아니? 안 죽어.
근데 그 이후에 혹시 돈이
아, 씨.
돈 벌 수단이
아, 그런 것까지는 아니야. 그냥 그 둘 중에 일단 선택을 해야 돼.
제일 소중한 친구요?
어.
음, 그러면 이제,
와, 진짜 고민한다. 어떻게? 어.
그럼 이제 친구한테 가서
아, 친구는, 어, 어. 가서.
이제 다른 일을 더 많이 하죠. 친구한테 가서 좀 살려놓고,
어. 살려놓고 다시 나올 거야?
네. <laughs>
근데 그 일억짜리는 이제 안 들어와.
일억 말고 천만 원짜리나 백만 원짜리를 일억으로 일억만큼 일을 많이 잡아야죠.
아, 만들어서? 음, 어, 둘 다 놓치지 않겠다는 거네.
네. 일억은 포기 못하죠.
그래. 역시 요즘 학생들은 현실적이야. 역시 사람은 돈을 벌고 살아야 돼.
아니, 요즘에 돈 얘기만 하면 진짜 침이 나와요. <laughs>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중,
돈을 따라가면 많은 걸 잃게 돼 또.
음,
소중한 걸. 돈이 따라오게 만들어야지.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우선, 우선순위고.
맞아요.
돈만 따라가는 게 아니라 돈이 나를 따라오게끔 만드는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해.
맞아요. 저 옆에서 그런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요즘에.
아, 그래? 너무, 너무 돈독이 올랐나 보다. 주위에서 그렇게 말을 해주는 거 보면은 연주야, 돈독이 오른 거야. 주위에서 얘 안 되겠는데? 큰일 나겠는데? 어, 그게 보이는 거라니까 지금. 어?
그래서 근데 그런 말을 해주는 사람이 많아서 좋아요.
어, 좋다, 좋다. 자, 입술. 자, 입술에 이렇게 약간 좀 착색이 있으신 분들은 꼭 입술 색깔 없애주시고 바르셔야 됩니다. 입술은 평상시에 어떤 거 발라요?
예전에 어, 좀 다크한 거 많이 발랐는데 요즘에는 그냥 누디한 거 너무
응. 누디한 거? 음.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입술 색을 완전 없애서 진짜 병자처럼 만들어주겠어요. 일억을 기다리는 친구, 친구의 모습처럼. 일억이냐, 나냐. <laughs> 그 친구의 모습처럼 만들어주겠어. <laughs> 해주고 입술을 한번 골라볼게요. 입술 외곽에 푸릇푸릇하니까 약간 오렌지 계열로 걔를 먼저 좀 없애주고. 와, 이 색깔도 이렇게 뽀용뽀용하게 올라오다니. 얘로 먼저 좀 입술 혈색 좀 주고. 자, 확실히 좀 더 누디한 거.
저 그 얘기 많이 들어요. 입술 착색 많으니까 담배 펴?
입술 너무. 응. <laughs> 아니, 나는 되게, 아, 우리 연주 입술 백만 불짜리다 했는데 너 담배 펴? 누구야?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서 뭐라 그랬어?
어,
저 꼴초예요 이러지. 할 말 없게. 네. 어.
그래서 저는 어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어, 아니 그거를 그렇게 얘기를 해? 뭐. 그래서.
안 펴요.
<laughs> 아, 아니요.
<laughs> 담배 싫어해요.
어머, 어머, 그거를 그렇게 또 물어봐? 아, 진짜.
근데 너무 웃겼어요. 담배 펴라는 얘기는
살면서 처음 들어봤겠다.
네.
좀 화해요.
나한테 화사한 거랑 남들한테 화사한 거랑 또 달라서 항상 나를 화사하게 만들 수 있는 색감을 좀 고르는 게 중요하죠.
와요.
좋아요? 음. 와우! 아주 데일리스럽습니다. 우와! 이제 다 끝났다.
아,
어, 자, 옷도 좀 갈아입고 머리도 이렇게 해봤는데 어, 마음에 드세요?
너무 좋아요.
어, 그래서 약간 그레이쉬 톤으로 전체적으로 좀 맞춰봤어요.
<laughs>
그래서 어, 좀 과하지 않은 요즘 느낌의 세미 스모키? 그래서 여기보다 조금 더 과해져도 나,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솔직히 데일리로 너무 더 가면 조금 너무 진해질 것 같아서 이 정도로 스탑을 했는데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는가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laughs> 하긴 나 앞에다 두고 아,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이럴 순 없으니까 이제 집에 가야지. <laughs>
아무데도 안 가고 싶어요, 자꾸.
아니야, 오늘 이러고 지금 이제 가로수길을 또 누려야죠.
<laughs>
어, 또 가가지고 좀 햇빛도 받아주고 셀카도 찍고 하면 좋지.
일해야 돼요.
아, 일하셔야 돼요? 이렇게 일하시러 가면 되겠네요.
카페에서 이제 앉아가지고 열심히 막.
아, 진짜? 어, 번호 따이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해. 아무튼 오늘 너무 나와줘서 연주 너무 고맙고요. 어, 요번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구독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쳐주시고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젠쌤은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해요. 안녕!